안녕하세요.
리움하우스입니다.
이 일반 창과 시스템 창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일반 창은 뭐고 시스템 창은 뭐고, 지금 보고 계신 이 창문 샘플이 아마 시스템 창호 같은데 일반 창과 시스템 창의 차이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아파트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창, 그러니까 일반 유리가 단창으로 문을 두 번 개폐하는 형태가 이제 이중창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시스템 창호 같은 경우는 유리 자체가 이제 복층으로 여러 겹 되어 있는 이제 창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 창호보다는 단열성이나 기밀성 자체가 조금 더 우수하게 나온 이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리가 여러 겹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창 하나 자체의 그 두께는 훨씬 더 두껍겠네요. 기능도 당연히 뛰어날 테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이 시스템 창의 또 다른 장점이 혹시 있을까요?
시스템 창호 자체는 이제 기밀성이나 단열성 자체를 조금 더 이제 좋게 했다 보니까 유리 자체도 이제 겹겹이 들어가고 그 사이에 이제 뭐 아르곤 가스나 로이코팅이라고 하는 유리가 따로 들어가요. 그리고 로이코팅 같은 경우는 이제 은 자체, 이제 유리에 은을 얇게 펴발라서 외부에 들어오는 이제 더운 열기를 뭐 아니면 추운 겨울에는 이제 냉기를 막아주는 형태의 이제 유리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시스템 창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기밀성이 좋다 보니까 가스켓이라고 하시는 부분이나 아니면 창호 프레임 자체에 들어간 이제 고정 철물, 보강재 자체가 들어가기 때문에 뭐 창호가 얇다고 해서 뭐 처짐이나 뭐 기밀성이 떨어진다는 거, 이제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보면 일반 창보다 상당히 무거워요. 들어보면 그만큼 유리도 많이 들어갔고 안에 들어간 철물도 많아서 그런지 엄청 튼튼해 보이네요.
그렇죠.
그만큼 일반 창보다는 가격적인 차이가 좀 있겠죠?
일반 창호보다는 가격은 조금 더 이제 증가되는 편인데 그만큼 성능이 좋아진다고 생각하시는 게 뭐 가격 대비 효과는 더 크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일반 저희가 단독주택에는 가장 많이 쓰이는 창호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저희가 아파트에서 많이 쓰는 샤시들보다는 이런 시스템 창을 많이 쓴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이제 목조주택에서 많이 사용을 해요. 그 이유가 이제 벽체 두께 때문에도 그런데 벽체 두께가 있다 보니 이중창 같은 경우는 프레임 자체가 벽체 두께랑 맞지가 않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목조주택에는 이제 시스템 창호를 쓰게 되면 창호 프레임 자체가 이제 얇다 보니 내부 공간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다라는 가장 큰 장점이 있겠죠.
그렇군요.
네, 오늘은 시스템 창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뭐 그렇다고 해서 일반 창이라고 무조건 나쁜 건 아니겠죠?
그렇죠. 일단은 건축주님의 이제 현장 상황이나 자금 상황에 맞춰서 선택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창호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드렸는데 댓글에 뭐 여러 가지 궁금한 거에 대해서 남겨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다시.
너무 구구절절 네가 했던 말을 계속 다시 계속하겠어.
그래, 내가 또 했어. 나 좀.
자책하지 마. 자책 안 해도 돼.
다시 처음부터.